계속해서 사이드 윈도우의 뒤쪽 부분을 모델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앞에서 모델링한 방식과 거의 유사합니다. 거의 유사한데 Ctrl Alt F 눌러서 front view에서 보겠습니다. 얘를 좀 카피를 해줘야 합니다. 얘를 클릭하고 여기 face 선택해도 되고 sheet body를 선택해도 됩니다. 얘를 선택하고 Ctrl T입니다. 일단 유리로 사용할 애를 클릭하고 마이너스 3을 입력해갖고 안쪽으로 하나를 복사해 주겠습니다. Copy Original Apply하고 이번에는 플라스틱 안쪽 플라스틱으로 사용할 surface를 클릭하고 만들기 위해서 마이너스 2하고 엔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Copy Original에서 Apply. 이번엔 또 가장 마지막 바깥에 있는 걸 클릭하고 이제 플라스틱을 만드는 surface의 바깥쪽을 만들기 위해 사용할 용도로 surface를 1만큼 이동시켜갖고 카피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전에 봤던 것처럼 여기 이렇게 surface가 이 원본 말고 하나 둘 세 개가 생깁니다. 예, 원본. 얘는 선택하고 감춰주겠습니다. Ctrl B키 눌러서 감춰주고 얘 보면 3개. 얘는 이제 유리로 사용될래. 얘하고 얘는 이제 플라스틱으로 사용될 애입니다. 유리로 사용될 애를 잠시 감추고 얘 두 개를 surface에서 Studio Surface 클릭, tangent curve 말고 다시 리셋하고 tangent curve 말고 Connected Curve 선택해 주겠습니다. 클릭, middle 클릭, 클릭, middle 클릭해갖고 이렇게 두 개의 surface를 연결한 surface를 만들었습니다. 오케이 합니다. 이제 얘들을 solid로 만들어줘야 합니다. Solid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홈 탭으로 가갖고 Feature 탭에 소 시트 선택해주고 tool로는 얘하고 또 돌려갖고 얘 오케이 하겠습니다. 이제 얘들을 오른쪽에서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얘들도 여기는 보겠습니다. 플라스틱의 위쪽과 밑에 쪽만 있습니다. 위쪽과 밑에 쪽에 있고 옆에는 없습니다. 이 옆에도 플라스틱인데 플라스틱 옆에 있는 것은 이 안쪽 할 때 만들어줄 겁니다. 그럼 얘들을 좀 뚫어줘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스케치를 들어가줘야 하는데 커브로 들어가서 스케치 클릭하고 오케이 들어간 후에 얘들을 또 따와서 작업하겠습니다. 따와서 작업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가서 프로젝트 커브 선택합니다. 얘 클릭, 얘 클릭. 얘는 필요 없습니다. 따와도 상관없는데 필요는 없습니다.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클릭하고 이동하려니까 같이 이동됩니다. 컨트롤 Z하고 얘 구속을 라이트 클릭해갖고 X 지워줍니다. 그러네. 얘를 클릭하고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 정도? 이쪽하고 이쪽하고 어느 정도 유사하게 내려와주면 됩니다. 크기가 여기가 조금 더 큰 것 같은데 그러면 조금만 이렇게 올려주겠습니다. F8키 누르고 그 다음에 얘도 조금 위로 올라가줘야 합니다. 많이 올라가는 것 같은데 서로 나중에 이제 이쪽하고 이쪽하고 비슷하면 됩니다. 여기도 조금 여기보다 내려왔고 여기도 조금 밑에 내려온 상태니까 조금 내려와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만 됐습니다. 이제 여기 좀 부드럽게 해주겠습니다. 필렛으로 가갖고 얘하고 얘하고 찍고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됐습니다. 스케치 빠져나오고 얘들 이제 절단을 해줘야 됩니다. 절단을 해줘야 되는데 이제 구멍을 뻥 뚫어줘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홈으로 가서 extrude를 해주겠습니다. Extrude를 해주는데 커브는 스케치 선택해주고 벡터는 X축 방향입니다.
X축 방향으로 얼만큼 많이 뽑아줘야 합니다. 충분히 겹치게끔. 얘는 surface니까 여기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고 일단 오케이 하고 나옵니다. 그 다음에 안에 거는 잘라내야 됩니다. 밖에 거 남겨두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trimming을 해줘야 되니까 홈 tab에서 feature group에 more로 가갖고 여기 trim body 밖에 있습니다. Trim body 클릭합니다. Trim 시킬 거, 얘를 trimming 시킬 겁니다. Tool 옵션 face나 plane을 이용해 갖고 예, 지금 안에 게 잘리고 밖에 것만 남았습니다. 말 반대로 하고 싶다 하면 여기 클릭해주면 됩니다. 오케이 하겠습니다. 이제 플라스틱이 남았습니다. 얘는 이제 감춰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Control Alt R키를 눌러보겠습니다. 지금 유리 부분이 안 보입니다. 유리로 사용할 애가 얘였습니다. 예. 쇼 유리가 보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보면 여기 이런 선들이 보입니다. 이 선이 뭐냐면은 이 부분은 유리인데 물론 다 유리는 다 유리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밝은 유리이고 이 부분 바깥 부분은 어두운 유리입니다. 자동차 모형을 잠깐 보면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는 밝고 바깥은 조금 어둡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는데 그러한 흉내를 내기 위해서 여기서는 나중에 렌더링 할 때 여기는 조금 투명하게 여기는 어둡게 처리하기 위해서 여기 face만 divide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스케치로 들어가고 스케치 들어가서 예, 클릭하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Studio Spline을 이용해서 여기 잡고 클릭, middle 클릭하고 여기 잡고 클릭, 직선으로 봐주겠습니다. Middle 클릭하고 또 여기 잡고 클릭, middle 클릭하고 또 여기 잡고 잡고 두 개, 세 개 이렇게 하고 얘 첫 번째 요쪽, 지금 요쪽과 연결됐습니다. Right 클릭하고 지원, 얘 right 클릭하고 지원, 얘는 이쪽과 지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갔습니다. 얘를 잡고 이쪽으로 빼주면 됩니다. 이 형태를 이렇게 잡아주겠습니다. 네, 된 것 같습니다. 오케이 하고 이쪽 좀 부드럽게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부드럽게 해줘야 되니까 fillet하고 이 정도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이 정도. 또 저기 6 정도 줬는데 여기도 클릭하고 6 정도 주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이제 말끔합니다. 말끔하니까 나가고 얘를 이용해서 여기 지금 보면은 유리가 있습니다. 유리를 face를 나눠줘야 합니다. Face를 나눠줄 때는 divide face를 이용하면 되니까 홈 탭으로 가갖고 뭐로 가갖고 여기 trim의 divide face 초기화 시켜주고 face 나눠줄 divide 얘입니다. 예. 또 잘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얘 안쪽 얘를 선택해주고 divide 할래는 얘입니다. 스케치 projection 방향 normal 아니고 along vector 여기 X축 방향으로 프로젝트 합니다. 여기가 잘못 선택했는데 X축. 네, 됐습니다. 이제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여기 스케치를 감춰 보겠습니다. 스케치를 hide하고 보면은 이제 얘가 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sheet body 말고 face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클릭하고 얘는 컨트롤 J 아까 유리는 투명도를 50으로 했습니다. 50으로 하겠습니다. 이 바깥에는 뭐냐? 이 바깥에는 컨트롤 J. 나중에 다 할 거지만 이 부분은 검정색으로 표현이 될 겁니다. 나중에 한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 부분 이런 식으로 표현될 겁니다. 좀 알아보기 좋게 이 정도만 해주겠습니다. 너무 좀 밝은 것 같은데 좀만 더 어두운 색으로 이렇게 한 이 정도? 다크 그레이. 오케이. 네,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이드 윈도우 쪽에 후방 쪽을 모델링하는 과정을 살펴봤습니다.